그 다음에 우리가 이 중고차를 사러 갔을 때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어. 뭐 형형색색이잖아.
응.
근데 기본적으로 차가 연식, 키로수, 옵션 이런 게 비슷하다고 치면은 색깔이 하얀색인 게 싼 거야. 그러니까 이해가 됐나?
아, 요런 거?
어, 그러니까 여기 보면 다 흰색들 이렇게 쭈르쭈르 있잖아.
어, 어, 어.
만약에 이 차가 있어 지금. 근데 얘랑 연식, 키로수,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비슷한 쥐색 차가 똑같이 한 대 있다 쳐봐.
응.
근데 가격이 거의 비슷해. 그러면은 얘가 싼 거라는 거야. 이게 이해가 됐지?
응.
어, 그냥 내가 흰색을 좋아하던 안 좋아하던 싼 걸 사야 될 거 아니야.
그치, 그치.
이게 더 싼 거라는 거야. 그러니까 차 가격이라는 게 우리가 차를 살 때 가격도 있지만 결국은 내가 차를 사서 타다가 나중에 되팔았을 때 이 가격을 이제 계산을 해봐야 실제 차 가격이 나오는 거 아니야.
어.
오백에 샀는데 팔 때 백이야. 그러면 난 사백 주고 탄 거고, 오백에 샀는데 팔 때 삼백이야. 그러면 난 이백 주고 탄 거잖아. 이해했지?
이해했어.
그러니까 살 때 가격도 중요하지만 팔 때 가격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. 근데 흰색하고 쥐색하고 가격이 똑같다? 그러면 팔 때 가격까지 감안하면은 흰색이 싸다는 거야.
형님, 저는 파란색이나 회색깔도 이쁘던데요.
음, 음. 그건 이제 네 생각이고. <laughs> 대다수의 사람들, 어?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웬만한 차들은 흰색을 더 높게 쳐준다는 거야. 어? 이건 뭐 누가 뭐 누구 한 명이 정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흰색을 많이 원해. 많이 원하니까 흰색이 가격이 원래 더 비싼 게 정상이다. 더 잘 팔리니까.
형님, 내 주변에는 전부 다 회색도 괜찮다던데.
음. 그건 네 주변 생각이고. 어? 그건 네 주변 생각이고. 야, 네 주변 사람들이, 어? 너 부산 사람이잖아.
예.
어, 이거 부산 얘기해도 되나? 아무튼 부산 사람인데 부산 사람들은 부산이 서울보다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.
어.
어, 야, 뭐 해운대가 강남보다 낫다 얘기할 수 있잖아.
어.
근데 그렇다고 해서 야, 해운대 집값이 강남 집값보다 비싸질 수가 있어? 아, 그럴 수 없는 거야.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당연히. 그거는 이제 자기 동네에 자부심을 갖고 사는 건 좋은 거니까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대세에 지장이 있냐? 그건 아니라는 거야. 사람이 원래 내가 쥐색을 타 또는 내가 뭐 파란색을 타 그러면은 내 차가 이뻐 보여. 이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하잖아.
음. 어, 어, 어.
내 차는 그냥 오, 좀 이뻐 보여.
어.
근데 막상 그런 분들도 차 바꾸러 오시잖아? 흰색을 찾아. 자기 자신조차도. 진짜 대부분 그렇다니까. 다른 색깔을 타셨던 분들이 흰색으로 많이 가고 싶어해. 그러니까 어, 중고차 살 때 내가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그냥 흰색 아니면 그냥 검은색 요 안에서 사는 게 가장 무난한 것 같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고차를 살 때 있잖아. 특히 천만 원 이하의 레이, 모닝, 뭐 소나타, 케이파이브, 아반떼, 뭐 케이쓰리 뭐 이런 요런 것들 살 때 웬만하면은 내비, 그 다음에 열선, 그 다음에 스마트키, 요 삼신기가 있는 걸 사는 것이 좋다는 거야. 어? 일단은 내비, 후카, 스마트키, 뭐 열선 이거는 없으면 불편해. 내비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후방 카메라도 없으니까 주차할 때 불편하고, 스마트키 없으면은 이게 서운하거든. 이게 이 차가 지금 스마트키 없는 차인데 이거 이게 서운하거든.
<laughs>
맞잖아. 이거 야, 이게 물론 뭐 뭐 타는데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솔직히 좀 올드해. 그렇지.
아,
요즘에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 그냥 버튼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게 좀 감성이니까. 그리고 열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없으면 요즘같이 추울 때 웅덩이 거의 고드름 얼거든. <laughs> 겨울에 차 타면, 밖에 세워놓고 차 타면. 어, 그런 의미에서 내비우카 열선 스마트키는 무조건 있는 게 낫다. 그리고 이제 요런 옵션들은 나중에 우리가 차를 되팔 때도 있잖아. 거의 제값을 받아. 특히 이렇게 흰색에 내비우카 스마트키 열선 삼신기 있으면은 웬만하면 좀 대우를 많이 받는다. 실제로 그런 차가 잘 팔리니까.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다 떠나서 이런 뭐 소나타 케이와이브이 같은 차에 내비후카 없어가지고 이렇게 비어있고 스마트키 없어서 키 막 돌려서 거는 거 이러면은 좀 미관상 썩 좋지가 않더라고.
어, 어.
디자인적으로 약간 그 영업용 차 느낌이 좀 나잖아. 어, 그래서 기왕이면 좀 있는 걸 사시는 게 좋다.
어.
조금 더 주더라도 나중에 팔 때도 좀 인정받으니까. 우리가. 내가 깡통차부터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까지 다 타보면서 느낀 건데, 차는 풀옵션이 기본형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.
그게 뭔 말이에요?
어, 그러니까 풀옵션을 타야지 그냥 기본을 타는 거다. <laughs> 옵션이 많아야 된다.
어.
쉽게. 어? 그러니까 급을 낮춰서라도 풀옵션을 사야 된다가 지금 나의 생각이야. 물론 이 생각은 나중에 바뀔 수도 있어.
어.
어, 뭐 소나타 풀옵 살래, 그랜저 깡통 살래 이런 거 있잖아.
어, 어.
이런 거 했을 때 나는 그랜저 깡통보단 소나타 풀옵이다 로 지금은 이제 생각이 드는 거야. 물론 나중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, 이 생각은. 이 차라는 게 삼겹살하고 비슷해. 삼겹살.
<laughs> 뭔 삼겹살이야, 또.
<laughs> 보통 우리가 삼겹살을 먹는다고 하면은 진짜 삼겹살만 먹어?
어.
아니잖아.
어.
삼겹살 먹으려면 뭐 있어야 돼? 쌈장, 고추, 마늘, 김치, 파절이, 상추, 깻잎, 고추, 된장찌개, 밥, 제로콜라, 소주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어. 아, 거침이 없네, 형님.
어? 아니 맞잖아.
막힘이 없노.
이 정도는 평소에 우리 암기하잖아. 야, 이 정도도 암기 안 해, 한국 사람이. 이 정도는 암기하지.
아씨.
야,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과연 그걸 삼겹살이라고 할 수 있을까? 맞잖아.
어, 그치.
물론 고추나 마늘 요 정도까지 빠지는 건 내가 백 번 양보해서 이해할 수 있어. 근데 만약에 상추가 빠진다? 김치가 빠진다? 이거 눈깔 돌아. 야, 이거 삼겹살집 이거 어? 어디다, 이거 다 신고해야 돼. 사기라고. 차도 그렇다고 보는 거야. 애초에 내비우카, 열선, 뭐 스마트키, 뭐 썬루프, 뭐 around view, 뭐 반자율, 에이치유디 이런 게 다 있는 게 원래 차의 모습이잖아. 맞잖아. 근데 거기서 이제 하나씩 빼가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풀옵션 차를 타보니까 에이치유디든 반자율이든 around view든 썬루프든 다 그 쓸모가 있어. 어? 그리고 한 번 써보면은 그 이전으로 돌아가기가 매우 힘들어.
형님, 근데 솔직히 반자율이나 파노라마 썬루프, 뭐 썬루프 이런 거 있잖아.
음. 음.
그런 거 솔직히 잘 안 쓰게 되던데.
잘 안 쓸 수도 있어. 근데 없어서 쓰지 못하는 것과 있는데 잘 안 쓰는 거는 다르다는 거야. 여자가 없어서 을왕리 못 가는 거랑 여자는 있는데 을왕리 안 가는 거랑은 천지 차이야.
어. <laughs> 뭐래.
야, 후자는 가고 싶으면 오늘도 가.
아.
오늘도 조개구이 바로 먹을 수 있어.
형님, 형님, 풀옵션 차 많아가지고 풀옵션 차 팔아먹으려고 일부러 그렇게 말한 거 아니에요?
음. 음. 내가 항상 무슨 말을 하잖아? 뭐 예를 들어서 풀옵션이 좋다 그러면은,
아, 이 자식 풀옵션 팔아먹으려 하네?
그럼 반대로 깡통이 좋다 그러면
와, 이 자식 깡통 팔아먹으려고 하네?
뭐 휘발유가 좋다
와, 이 자식 휘발유 팔아먹으려고 하네?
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, 깡통 차도 있고 풀옵션 차도 있고 휘발유 차도 있고 디젤 차도 있고 다 있어요. 뭐 특별히 뭐 뭘 팔기 위해서 무슨 말을 하지 않습니다. 전 절대로. 진짜 지금의 나의 생각을 그냥 말하는 거야. 지금 나의 생각, 물론 이 생각은 시시때때로 바뀌기도 해. 사다 보니까 아 역시 옵션은 깡통을 가더라도 무조건 급을 올려야 돼. 이 생각 바뀔 수도 있어 며칠 뒤에. 그렇지만 지금 그냥 나의 생각을 얘기하는, 내가 야 이거 뭐 말한다고 팔릴 것 같아? 안 팔려. 어? 내가 뭐 휘발유차 좋아요 하면 휘발유차 팔릴 것 같아? 안 팔린다니까. 똑같아요 내 팔리는 거는. 그러니까 내가 뭐 팔아먹으려고 뭔 얘기하고 그런 건 아니다. 그냥 내 생각을 말하는 것 뿐이다. 보통 우리가 이제 중고차를 보러 가면은 뭐 본네트도 열어보고 시동도 걸어보고 에어컨도 틀어보고 괜히 뭐 빵빵도 한번 해보고 이것저것 하게 되는데, 일반인들이 보통 차를 시동 걸어보고 이렇게 뭐 한 바퀴 여기에서 가까운데 타보고 뭐 이것저것 핸들 돌려보고 해도 이 차가 멀쩡한지 상태가 좀 안 좋은지 알기가 상당히 어렵거든.
모르지.
어, 왜냐 이게 표본이 없으니까.
어. 어.
이거 뭐, 뭐 시운전 하는데 어디서 조금 소리가 나는 것 같아. 또는 뭐 어디가 좀 차가 좀 뭐 핸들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 해도 이게 원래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. 차마다 특성이 있으니까 모른단 말이야. 근데 그럴 때 요거랑 똑같은 차, 그러니까 오이공디를 보고, 보러 왔으면은 비슷한 연식의 다른 오이공디를 하나 더 보면은 이 차가 원래 이상한 건지 아니면은 이 차만 이상한 건지 알기가 상당히 좋다.
음.
그러니까 어, 그 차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도 두 대를 보잖아?
아, 비교 대상이 필요하다.
그러면은 차가 멀쩡한지 이상한지 알 수가 있어. 그러니까 A라는 차는 뭐 이렇게 턱 넘어갈 때 소리가 조금 났어. 찌걱 했는데 B라는 차는 안 나. 그러면은 당연히 A가 이상한 거지.
그치?
똑같은 차 두 대인데 어. 하나는 소리가 나고 하나가 안 나면 당연히 나는 게 이상한 거잖아. 브레이크 밟을 때도 어떤 차는 브레이크 밟을 때 소리가 끼익 나. 어떤 차는 하나도 안 나. 그럼 당연히 첫 번째가 이상한 거지. 근데 둘 다 소리가 나.
응.
그러면 그냥 원래 그럴 수도 있는 거야. 그럴 때는 어떻게? 하나 더 보면 돼. 세 개까지. 세 개 봤는데 셋 다 소리가 나. 어, 원래 나겠지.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야, 확률이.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차를 잘 모르는 일반인이더라도 똑같은 차를 두 대 보면은 어느 정도는 좀 이게 비교가 되면서 뭐가 더 나은지 뭐가 이상한지 알 수가 있다는 거야. 어? 나 같은 경우도 샤워하고 나와서 딱 거울을 보잖아? 좀 봐줄만 한 것 같아.
아씨.
어? 어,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지 라는 생각이 들곤 해. 근데 아니, 남자라면 뭐 누구나 하잖아.
아, 형도 그런 생각 하네?
어, 이 정도면 살만 빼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이런 생각 든단 말이야. 근데 나가서 강남에 가서 뭐, 뭐 홍대에 가서 젊고 잘생긴 남자들을 보면은 아, 좀 상당히 좀 내가 인생을 헛살았구나. 어? 지난 오 년간 나의 과오들을 반성하지. 아, 밥 처먹지 말걸, 새벽에 라면 끓이지 말걸 반성한단 말이야. 그러면서 다이어트 결심하고. 그러니까 아무튼 이 비교군이 있어야 돼. 비교군. 하나만 놓고 보면은 좋아 보일 수 있어. 근데 두 개를 놓고 보면은 이 차가 좋은지 안 좋은지가 딱 눈에 들어온다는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중고차를 사기 전에 가능하면은 아, 쏘카나 렌트카 같은 데서 좀 차를 빌려가지고 내가 살려는 차종을 똑같은 걸 빌려가지고 하루나 이틀 정도는 충분히 타보고 어, 이 차 나랑 잘 맞네? 마음에 드네? 하면은 그때 매매단지 가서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.
형님, 근데 굳이 쏘카 뭐 이런 거 돈 들어서 하는 것보다 이런 매매단지 오면 이런 거 있잖아.
음.
이런 거 그냥 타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음. 매매단지 와서 잠깐 타보고 잠깐 앉아보고 할 수 있겠지. 그치만 그것만으로는 이 차가 정말 나를 담을 그릇이 되는가를 확실하게 알기가 힘들어.
<laughs> 제가 형님.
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이 소나타 굉장히 좋은 차지.
어, 어, 어,
요런 거 십 분, 이십 분 타라 그러면은 잘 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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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잘 탄단 말이야. 근데 한 두 시간 타라 그러잖아? 어깨랑 허리랑 목이 다 나가 있어. 진짜 그렇다니까? 내가 중고차 단지 와가지고 두 시간 동안 타볼 순 없잖아. 이거 타고 뭐 저 가평 좀 갔다 올게요. 을왕리 갔다 올게요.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. 여기서 조금 타보는 것만으로는 좀 내, 이게 내 몸에 맞는지를 잘 모를 수 있다니까? 나랑 이 성향이 맞는지 내 사이즈가 맞는지 모를 수 있단 말이야. 그리고 렌트비 뭐 오만 원, 십만 원 아까울 수 있어. 근데 내가 이거 사가지고 한 달 뒤, 두 달 뒤에 나한테 너무 안 맞아, 이 차가. 나랑 성향도 안 맞고 너무 좁거나 뭐가 불편해서 안 맞아서 되팔고 차를 바꾼다고 했을 때는 이 렌트비랑은 비교도 안 되는 그 중복 투자 비용과 시간이 소모되는 거야. 내가 모하비 샀을 때 있잖아. 모하비 샀을 때 나는 그 모하비를 나도 시승은 해봤어. 시승은 그냥 간단하게 해봤는데 괜찮아. 좀 와일드하긴 하지만 야, 남자가 뭐 와일드한 감성도 있어야지. 멧돼지 갖고 좋네 했는데 막상 일주일 뒤에 바로 후회했잖아. 허리 다 나가고 막 엉덩이 막 내려 찍으니까 죽겠더라고.
아,
근데 내가 만약에 제대로 그냥 그 차를 뭐 어서 렌트를 하든 빌리든 해가지고 하루 이틀 꾸준하게 오랫동안 타봤으면은 난 아마 안 샀을 거야, 그 차. 나랑 너무 안 맞거든.
아.
그래서 내가 결국 그거 몇 달도 안 타고 팔아가지고 야, 그 취등록세하고 다 날린 거 아니냐. 취등록세만 뭐 이백만 원도 나왔는데 내가 차를 사기로 마음 먹었으면은 차가 뭐 야 일주일에 한 번 사? 한 달에 한 번 사? 두 달에 한 번 사? 아니잖아. 몇 년에 한 번 사는 거야. 몇 년에 한 번. 그 몇 년에 한 번 하는 빅 이벤트 하기 전에 한 번 시식 코너 거치고 오라는 거야. 그게 낫다니까. 어? 물론 여기 와도 태워줄 수 있습니다. 응? 시승도 시켜줄 수 있어요. 근데 을왕리까지 보내줄 순 없잖아, 내가. 어?
타고 가면 어떻게 돼요, 형님?
아니 타고 가면 야 구속이지 바로. <laughs> 바로 경찰 신고하지. 실제로 타고 약간 도망 비슷하게 가셨던 분이 있습니다.
아, 진짜로?
진짜로 있어요. 근데 다행히 그분이 핸드폰을 놓고 가셨어.
어.
그래서 한 시간 뒤에 돌아왔어.
한 시간 뒤에?
어.
어.
근데 뭐, 뭐 길을 뭐 잃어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그냥 알았다고 하고 그냥 얘기했지. 근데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
어, 어.
예전에 시승을 해본다고 해놓고 사라졌어, 친구랑 둘이서.
어, 어. 어, 어.
그래가지고 아 정말 큰일 났구나 했는데 핸드폰 놓고 가셔가지고 돌아가셨던 분이 실제 있었습니다. 아무튼 타고 도망간다? 바로 그냥 <laughs> 죽는 거야. 그러니까 미리 그냥 오만 원, 십만 원 써서 쏘카해서 타고 와. 얼마나 좋냐. 마음껏 타라고, 마음껏.